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출제된 ITQ 엑셀 제이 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문제 같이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작업 시트에 비의 사에서 H의 십이 영역을 복사해서 제이 작업 시트에 비의 이 셀부터 모두 붙여넣기 한 후에 다음의 조건과 같이 작업하시오. 제일 작업으로 들어가셔서 비의 사에서 H의 십이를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C, 제이 작업, 자, 비의 이 셀부터니까 비의 이 셀을 누르고 컨트롤 V. 자, 우리 붙여넣기 옵션을 누르셔서 요거 원본 열 너비 유지를 선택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의 십일에서 G의 십일 셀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한 후 총급여 전체 평균을 입력하고 H의 십일 셀의 총급여의 전체 평균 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고, 자, 테두리도 같이 넣어달라고 되어 있네요. 비의 십일에서 드래그, G의 십일까지 드래그 하시고 홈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클릭하시고, 자, 내용 총급여, 자, 전체 평균이라고 입력하시고 탭키를 누르셔서 H의 십일 셀로 가서, 자, 여기에서는 이 총급여의 average 평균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 구해 보도록 할게요. equal average 가로 여시고, 자, 범위는 G의 삼에서 G의 십까지. 자, G의 삼에서 G의 십까지의 average 평균을 구해라. 엔터. 자, 그리고 쭉 B의 십일 셀부터 H의 십일 셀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테두리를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테두리, 홈탭의 테두리 옆에 화살표 누르셔서 모든 테두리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조건 가도록 할게요. 총 급여 전체 평균이 뭐가요? 얘가, 얘가 백사십만 원이 되려면 이하늘의 총급여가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을 구하시오. 자, 요게 백사십만 원이 되려면 이하늘이라는 사람의 총급여가 지금 백이십팔만 원인데, 자, 요 금액이 얼마로 바뀌어야만 자, 백사십만 원이 되겠냐는 거예요. 자, 목표값 찾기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의 십일 셀을 선택을 하시고 데이터에 가상 분석으로 들어가셔서 목표값 찾기로 들어가신 후에, 자, 우리 수식셀은 H의 십일 셀을 선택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H의 십일 셀이 맞고요. 자, 찾는 값은 우리가 아까 백사십만 원이었어요. 자, 백사십만 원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자, 값을 바꿀 셀을 선택하셔서 이하늘의 총급여잖아요. 그러니까 이하늘의 총급여인 G의 삼 셀을 선택하셔서 자, 확인하시면 확인해 볼게요. 총급여 전체 평균이 백사십만 원이 되면서 이하늘의 총급여가 백삼십삼만 오천이백 원으로 자, 이렇게 변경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 조건 보도록 하지요. 업무가 조리가 아니면서 계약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 이전, 해당 일은 포함이에요. 이전인 자료의 사업명, 업무, 총급여, 계약일 데이터만 추출하세요. 조건 범위는 B의 십사에서부터 입력하고 복사 위치는 B의 십팔 셀부터 어, 나타나도록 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고급 필터 문제가 나오면, 자, 요 두, 조건이 지금 두 가지거든요. 업무가 조리가 아니면서 계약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아니면서 했기 때문에, 자, 요 조건은 and 조건이에요. 그리고 조건. 그쵸? 그리고 조건인지 또는 조건인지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조건이 and 조건일 때는 같은 행의 조건을 쓰지만 오화 조건일 때는 다른 행의 조건을 입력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조건 범위 B의 십사부터 입력해야 되니까 업무 그리고 계약일 필드부터 복사하지요. 자, D의 이 셀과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계약일 클릭하셔서 컨트롤 C. 자, B의 십사 셀을 선택하셔서 컨트롤 V. 자, 필드명을 붙여놓기 해주신 상태에서, 자, 업무는 조리가 아니면서예요. 조리가 아니다. 아니다는 어떤 표시죠, 여러분? 아니다는 요게 아니다죠.
뭐가 아니다? 조리가 아니다. 그쵸? 자, and 조건일 때는 같은 행에 조건을 써주는 거예요. 자, 오화 조건일 때는 다른 행에 써주는 거예요. 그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저희는 and 조건이니까 탭키 눌러서 자, 같은 행에 자, 우리 계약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이에요. 이전. 해당 일이 포함되기 때문에 자, 이전 작거나 같다. 그쵸? 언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보다 이전이니까 작거나 같다 로 지정을 하셔야 되죠. 이후라면 크거나 같다 표시를 하셔야 되고, 자, 엔터 하셔서 자, 조건을 입력을 하신 상태에서 자, 요 데이터를 전체를 추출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일부분만 사업명, 업무, 총급여, 계약일 데이터만 추출해야 되기 때문에 요 필드명을 B의 십팔 셀에 붙여넣기를 일단 먼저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사업명 C의 이에서 D의 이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컨트롤 키 눌러서 G의 이에서 H의 이 드래그. 자, 컨트롤 C 하셔서 B의 십팔 셀을 선택하셔서 컨트롤 V 해보지요. 자, 그러면 필드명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는 고급 필터를 만들 차례입니다. 자, 우리 위에 데이터가 있는 곳에 자, 커서를 갖다 놓고, 자, 여기 복사한 흔적 깜빡깜빡 거리는 건 이에스씨 키 누르면 사라집니다. 자, 데이터로 들어가셔서 고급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저희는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하셔야죠. B의 십팔 셀부터 복사를 해야 되니까. 자, 목록 범위는 우리가 지정되어 있어요. 이대로 두시면 되고, 자, 조건 범위를 선택하셔서 조건은 B의 사에서 C의 십오까지 드래그. 자, 그리고 복사의 위치를 선택하셔서 B의 십팔부터 E의 십팔 셀까지 우리 필드명 복사해 둔 거 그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확인하시면, 자, 이렇게 계약일이 샵으로 나오는 이유는 열의 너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열의 너비를 늘려주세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고급 필터까지 완성이 되셨습니다. 자, 고생하셨어요.